채널 오픈 기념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저희 채널명이 담긴 책갈피인데요. 너무 예쁘죠? 시작하는 저희 BOOK창부수 채널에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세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책 읽고 수다 떠는 부부 BOOK창부수입니다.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를 용서해야 할 이유보다는 용서하지 못할 이유를 먼저 찾고, 누군가를 비난하면서 그를 좋아해야 할 이유보다는 좋아하지 못할 이유를 먼저 찾고, 마음의 문을 꽁꽁 닫아건 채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이유보다는 사랑하지 못할 이유를 먼저 찾지는 않았는지. 에피소드 못 줄 이유 중에서. 딸아이 등원시키고 집안일도 어느 정도 끝냈더니 오후가 됐어요. 요즘에 제가 일타 스캔들에 빠져 있는데요. 오늘은 드라마보다는 책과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중고서점으로 주문한 책이 품절돼서 미안하다며 책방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보내주신 책, 고 장영희 교수님이 쓰신 수필집 내생에 단 한 번입니다. 육아에 지쳐서 힘들고 피곤하던 요즘에 이 책이 제 마음을 많이 달래줬어요. 하필이면 이라는 말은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라는 말을 딸아이에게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해봤어요. 하필이면 대통이가 엄마 딸이 돼줘서 너무 행복해 라고요. 여기서 대통이는 저희 딸 태명입니다. 그랬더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게 되고 지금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하고 빛나는 것인지 알게 되더라고요. 건강하고 마음씨 착한 예쁜 딸, 재미있고 가정적인 남편, 정 많고 따뜻한 이웃들. 이 모든 사람들이 왜 하필이면 저에게 오게 된 것인지, 하필이면 주문 후 품절이 돼서 내게 이렇게 사랑스러운 책을 읽을 기회가 주어졌는지, 하필이면 이라는 말이 가진 마법 같은 힘을 알았으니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남에게 못 줄 이유를 찾기보단 베풀 수 있는 이유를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사하고 아름다운 우리들의 모든 순간을 위해서 말이죠. 제 남편이 화가 많고 음모론에 빠진 염세적인 사람인데요. 따뜻한 내 생에 단 한 번을 읽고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BOOK창부수가 아닌 동상이몽 책수다를 시작해볼게요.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laughs> 책을 읽고 오셨나요?
읽고 왔죠. 두 번 읽었습니다. 십수년 전에 읽고 최근에 한번 또 읽었죠. 말 편하게 되죠?
편하게 해. 그건 그렇고 평소 센 척을 그렇게 하시면서 책 읽고 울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뭔 소리야? 누가 그래? 울긴 뭘 울어. 태어나서 운 적이 없는데.
딸이 봤다는데.
저런.
<laughs> 안 울었다 치고 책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컨셉은 뭐야? 컨셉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독서 클럽 이런 거. 고상하게 좋은데?
독서 클럽? 해보긴 하셨나요? 너무 안 어울리는데.
생긴 건 이래도 독서 클럽, 독서 뭐 있는 거 좋아하지 또. 고상하게. 자, 일단 뭐 질문 준비해 왔잖아. 한번 들어와 봐. 들어와.
에피소드 꿈에서 보면 나이가 들어서 슬픈 일 중에 하나가 이제는 사람들이 내게 꿈이 무엇이냐고 묻지 않는 것이었다. 이유야 분명히 많지만 아무도 내게 꿈을 물어봐주는 이가 없다라는 대목이 있어. 나도 언젠가부터 꿈이 뭐야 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것 같아. 오빠는 꿈이 뭐야?
난 최근에 누가 물어봤는데.
누가 오빠 꿈을 물어봐.
우리 딸이.
아.
아니, 평소에 딸이 춤추고 노래하면 뮤지컬 배우 해라, 까불까불하면 코미디언 해라, 매번 막 꿈을 주입했잖아.
응.
한 날 나한테 묻더라고. 아빠는 꿈이 뭐야?
그래서 뭐라 그랬어?
부자 할아버지? 그랬던 것 같은데.
꿈이 크네. 어? 돈 많은 할아버지.
그럼 아줌마는 꿈이 뭐야?
아줌마라니.
오, 쏘리, 쏘리. 아주머니.
아줌마라니. 아줌마나 아주머니나 뭐 엄마라고 부르지를 않나. 혹시 저희 영상 보고 계신 엄마분들은 남편한테 어떻게 불리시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엄마래요, 엄마.
그러면 우리 유튜브 상에서 이름을 정하자. 헤밍웨이, 헤밍웨이. 나 헤밍웨이 할래.
어디 감히 대문호의 이름을 함부로 쓰냐.
그치? 그도 그래. 나 주윤발 할래.
겁나 웃겨. <laughs> 그럼 나는 오드리 헵번 한다, 오드리 헵번.
겁나가 뭐야, 겁나가. 고품격 독서클럽을 지금 지향하는데 지금. 어? 그래, 그럼 오드리는 꿈이 뭐야?
내 꿈은 윤발 씨랑 좀 다른 게 왕할머니.
저런?
아니다. 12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왕할머니 다음이 뭐지?
아니, 근데 왕할머니가 뭐야, 또 왕할머니가. 겁나 왕할머니 초딩이야? 어? 증조 다음 고조지, 고조. 고조 할머니.
고조. 고조 할머니. 그럼 나는 고조 할머니가 꿈이야.
아휴, 애들 애 먹겠다. 참, 벽에 똥칠도 모자라서 똥이 석유가 되겠네, 석유가 되겠어.
무슨 똥이 석유가 돼.
지금 싼 거 120년 뒤면 석유 되지, 똥이.
똥 같은 소리라고 앉았어.
에피소드 이제 사랑합니다 해서
만약 내일 내가 죽어야 한다면 무슨 일을 하겠는가? 라는 질문에 한 여학생이 말한 오늘이 가기 전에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사랑해요 라는 말을 하겠습니다. 이 말이 가슴에 와닿았다.
살아가는 일에서 사랑하는 일을 뺀다면 삶은 허망한 그림자쇼에 불과할 것이다 라는 대목이 있어. 오드리는 내일 죽는다면 뭘 할 거야?
응. 나는 내일 내가 죽는다. 그리고 자기 전에 우리 세 가족 꼭 안고 꿈꾸듯이 죽을란다.
그 와중에 <laughs> 잘 시간은 있다. 내일 죽는데.
<laughs> 잠은 자야지. 그런데 윤발이는 뭐 할 거야?
나는 경우에 따라 달라. 혼자 죽느냐? 다 같이 죽냐?
혼자 죽는 거랑 다 같이 죽는 거랑 그게 무슨 차이가 있어?
어휴, 참 크지. 혼자 죽는다면 일반 사람들이나 오드리가 좀 전에 했던 대답이랑 똑같을 것 같아. 그냥 가족과 보낸다.
응.
다 같이 죽는다면 쾌락을 추구해야지. 쾌락을.
무슨 쾌락이야.
잘 들어봐. 이 세상에 이제 금기된 모든 것들 다 해보고 죽어야지.
뭐 이상한 쾌락이겠네.
아니 사람아, 쾌락이 뭐 감각적이고 육체적인 것만 있나? 정신적인 쾌락도 얼마든지 있는데.
아, 됐어 됐어. 다음 거에. 에피소드 보통이 최고다에서 보면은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보일 듯 말 듯 가늘게 살고 오래 살고 싶다고 하셨는데 나는 이거 완전 공감해. 나는.
그렇겠지.
나는 120살까지 살고 싶으니까. 윤발 씨는 그럼 짧고 굵게 살고 싶나 가늘고 길게 살고 싶나?
근데 사투리를 그렇게 쓰냐? 서울말 다 까먹었나?
남자랑 10년 살면 이래 돼요.
오, 경상도로 해줘. 경상도로.
왜 그러지? 고향을 왜 부끄러워해? 잘못한 게 많았나 보네 아주. 학폭 그런 거 있어?
어허, 아니, 아니. 하늘을 부끄러. 아니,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당황했네 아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뭐 어떻게 살고 싶은데?
가늘고 길게 하니까 생각나는데 비트라는 영화가 있었어. 엄청 좋아했지. 테이프를 사서 한 100번 본 것 같아. 막 대사 다 외워서 지금도 생각날 것 같은데 나에겐 꿈이 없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영화가 시작이 돼.
채소 올려 매일 밤 동네 패거리들과 싸움을 시작했다. 그때는 그게 전부였다. 야, 이 개! 소새끼들아! 막 이게 생긴 상태에서 태수가 건달에서 이제 성공한 거야. 그래서 이제 본 친구가 왔지. 본 친구가 와서 그렇게 하지 마라. 응, 나랑 같이 생활하자. 응? 사업을 하나. 응? 제발 회장이 되라. 성공하면 똑같은 거야. 막 한 거야. 근데 정우성
난 말이야 태수야, 냉면처럼 가늘고 길게 살고 싶어. 그게 내 꿈이다 태수야.
나도 그래. 총각 때는 뭐 내일 죽어도 후회 없는 삶을 살았지. 그런데 지금은 오들이나 우리 딸 지킬 사람이 생기니까 나도 이제 냉면처럼 가늘고 길게 살고 싶어. 바뀌었지.
개과천선해서 다행이네. 그만 변치 마세요, 제발.
내가 이거 좋아하는 에피소드인데 에피소드 이제 못 줄 이유를 보면 미사 중에 신부님이 옆 사람과 무엇이든 나눠보라고 하셨대.
응, 응,
평소에 수자의 교수님이 엄청 약하셨다고 하는데 그 순간에는 지니고 있던 모든 것들에 막 값을 매긴 거야. 못 줄 이유를 찾으려고. 보통 다 그렇잖아.
응.
근데 살면서 못할 이유를 찾아서 악착같이 안 하거나 미룬 일들이 많잖아.
많지.
재미없거나 싫어하지만 해야 하는 것들. 오드리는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못할 이유를 찾아서 뭐 미루거나 안 하던 일들 있잖아. 싫어하는 일. 그것들을 이제 꼭 할 이유를 찾아서 바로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되겠다 싶은 게 있어?
설거지가 진짜 너무 싫어.
식기세척기가 하잖아.
3인용이잖아. 냄비나 뭐 프라이팬 그런 거 큰 건 안 들어가.
에이, 참. 미안합니다.
그리고 청소도 그렇고.
청소기 좋은 거 있잖아. 삼성 거 100만 원 넘는 거.
그 로봇 청소기 사주세요. 우리 청소기 혼자 움직이냐?
어허, 참. 일단 미안해.
빨래.
아니, 세탁기, 건조기 다 있잖아. 뭐 듣다 듣다 하니까 이게 아이템 다 갖추고 뭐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다른 주부들이 보면 욕해요, 욕.
오빠가 다른 주부들한테 욕먹어. 집안일을 지금 우습게 보고 있네, 아주 그냥. 어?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아이고 머리야.
뭐 특히 청소는 싹 다 해놔도 딸내미 유치원 갔다가 집에 오면은 난장판데 또. 집안일은 아무리 해도 티가 안 나. 근데 안 하지? 집이 그냥 돼지 우리 되는 거야.
아니 잠깐만, 하소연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설거지 바로바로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해야겠다는 거지. 하기 싫지만 해야겠다는 거지.
그래. 여름이 다가오니까 날파리 끼고 또 냄새 나잖아 또.
또 잔소리하고 앉았어.
아, 미안합니다.
아, 지겨워 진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지금까지 저품격 부부 독서 토론이었습니다. 책 속 내용과 관련 있는 현실 부부의 소소한 일상과 사는 이야기들을 수다로 녹여내려고 했는데 미흡한 점이 많았네요. 다음에는 품격 있는 부부 책 수다를 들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완벽함의 불편함과 결핍의 소중함을 이야기하는 동화 나의 잃어버린 한 조각 속 동그라미는 몸의 한 조각이 떨어져 나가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성치 않은 몸이라 천천히 구르며 잃어버린 조각을 찾아다녔습니다. 벌레와 이야기를 나누고 꽃냄새를 맡으며 때론 나비가 머리 위에 앉기도 했습니다.
간절히 원하던 잃어버린 조각을 찾고 보니 너무 빨라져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며 구를 수 없었습니다. 구르기를 멈춘 동그라미는 조각을 다시 내려놓고 천천히 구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나비가 머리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아무것도 부족함이나 모자람이 없다는 것은 어쩌면 겉보기처럼 그렇게 행복하고 멋진 일이 아닌지도 모릅니다. 에피소드 보통이 최고다 중에서 딸아이가 완벽한 동그라미처럼 앞만 보고 세상을 살아가면 안 되겠죠? 딸아이가 조각이 빠진 동그라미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결핍의 소중함을 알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읽고 수다 떠는 부부 BOOK창부수였습니다. 또 봐요.